유하! 다꾸언니 유자꾸예요. <laughs> 오늘은 짠! 이렇게 보면 전부터 저를 봐온 유자청들은 지금 이게 뭔지 좀 알 것 같아요. 다이소에서 요번에 또 신상 sticker가 나와서 이렇게 한번 잊지 않고 요번에도 들고 와봤습니다. 근데 제가 다이소에서 신상 sticker가 나올 때는 항상 제 것뿐만 아니라 유자청들도 조금이나마 나눠주려고 이벤트 물품으로 구매를 하잖아요. 근데 요번에 조금 문제는 제가 오프라인은 도저히 갈 시간이 안 돼서 온라인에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랜덤이래요. 어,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배송 메시지에 랜덤이 아니게 보내달라고 하면, 어, 잘 온다는데, 어, 저는 그걸 몰라가지고 그냥 시켰고요. 어떻게 지금 이벤트 물품을 나눠야 되나 하는 고민이 살짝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한번 신상 다이소 sticker 같이 봐보고 이벤트 물품도 나눠보고 그리고 요번에 나온 호랑이 신상 sticker로, 어, 신년 계획까지 한번 같이 세워볼까 합니다. 그럼 저랑 한번 이 다이소 같이 뜯어볼까요? 하나, 안 돼. 너무 겹치지 말아줘. 응? 우선 sticker를 보기에 앞서서 요번에 제가 한번 스터디 플래너가 있길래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하면서 제 것뿐만 아니라 유자청들 것도 다섯 개 구매를 해봤어요. 이 아이를 조금 이따가 한번 여기다가 오늘은 다꾸라고 해야 될까요? 계획을 한번 세워볼까 합니다. 얘가 지금 세 개니까 얘를 저는 우선 하나를 조금 이따가 써볼게요. 그리고 sticker가 이제 원 거를 한번 봤는데 제가 열여덟 장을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laughs> 아, 이게 신상이 육 종인 걸로 아는데 여러분 신상이 육 종이 다 오지는 않았어요. 지금 그래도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어? 뭐야, 육 종이잖아? 아, 육 종이 다 오긴 왔어요, 여러분. 아, 대박! 아, 뭐야! 아, 저 진짜 몰랐거든요? 저 진짜 한 지금 사 종인가 오 종밖에 안 되는 줄 알고 엄청 우울했는데 와, 육 종이 다 왔습니다, 여러분. 대박! 그래서 이거를 제가 가지고 있는 오피피 봉투에다가 좀 나눠서 드리잖아요. 오늘 그렇게 또 나눠볼 거예요.
진짜 요번에도 너무너무 귀엽게 나왔더라고요. 다이소에서. 다이소에서 진짜 sticker를 정말 더 잘 뽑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요번이 이천이십이 년이 어, 저희 호랑이띠의 해잖아요. 그래서 호랑이를 좀, 어, 주인공으로 해서 나왔고요. 이렇게 우선 일상 sticker, 근데 펄 sticker라고 합니다. 아, 너무 귀여워. 보면 이렇게 꽃가옷 입고 새해를 맞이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일출이 뜨고 있는 것도 있고, 제야의 종소리, 어, 가족을 만나러 가는 이런 버스나 케이티엑스 자동차 같은 것도 있고요. 이거 스팸 보여요, 여러분? 스팸 선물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너무 진짜 완전 정말 새해를 위한 그런 sticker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호랑이 데코 sticker 숫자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와, 대박. 이거 진짜 너무너무 이쁘다, 그죠? <gasps> 저 이런 느낌 너무 좋아하거든요. 완전 이런 델몬트 할머니 이런, 와, 대박. 너무 이쁜데요? 이것도 아까 그 제야의 종소리를 이번엔 티비에서 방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gasps> 대박이다. 이거 약간 스꾸 각인 sticker인데요? 일이 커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숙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리고 Happy New Year 이렇게, 어, 새해를 맞이하는 그런 sticker도 있고요. 어, 너무 귀여워. 아, 그리고 중간중간 이런 말풍선이 있거든요. 올해도 잘할 거야. 지금도 잘하고 있어. 고생 많았어. 어, 이런 거 너무 유용하게 다꾸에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뭔가 전통적인 sticker가 들어있습니다. 제기차기도 하고 있고요. 메주도 쓰고 있고, 어, 이거 <laughs> 요즘 어린 우리 유자청들이 아실까 모르겠는데 옛날에 이렇게 곶감을 매달았어요, 여러분. 말리기 위해서. 혹시 알고 있나요? <laughs> 그래서 이런 류의 sticker가, 어, 이렇게 육 종이 나왔어요, 여러분. 진짜 대박! 너무 이쁩니다. 그러면 우선 저랑 먼저 sticker 이벤트 물품 먼저 빨리 나누고 우리 공부 기록장도 한번 뜯어보고 숙구까지 한번 같이 해볼까요? 한번 지금 다 나눠볼게요. 우선 이렇게 혼자 좀 이벤트 물품을 포장하고 왔고요. 그래서 이번 다이소 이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시 소개를 해드리자면 총 다섯 분에게 이렇게 플래너와 함께 신상 sticker를 같이 한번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벤트 참여법은 정말 간단하게 그냥 댓글에 참여 완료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 유자청이 이루고 싶은 목표나 이것만은 꼭 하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 삼 일에 걸쳐서 이벤트 진행을 하고 삼 일 뒤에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커뮤니티를 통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이제 저도 한번 플래너도 뜯어보고 숙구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너무 sticker가 제 생각보다 뜯어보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럼 스꾸 먼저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로 우리 같이 한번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우선 숙구를 먼저 하려고 이렇게 준비물들을 갖고 왔고요. 산을 먼저 한번 쫙 깔아줘 보겠습니다. 채워줍시다. 우선 이런 식으로 배경을 먼저 깔아줬으면 이거 한 줄, 그리고 이거 한 줄을 하나씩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한 줄, 이렇게 한 줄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얘는 위에 흰 부분이 있으니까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윗부분을 잘라줘 버릴게요. 이렇게 한번 해줘서 한번 연결을 해봅시다. 짠! 이런 식으로 배경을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줄 예정이냐면 이제 여기에 집 몇 개 이렇게 놔주고 길도 만들어줄 거예요. 이걸로 좀 이따 sticker를 먼저 간단하게 한번 배치를 한번 해봅시다. 보면 우선 이렇게 뒤에 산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해 떠오르는 산이 있거든요. 이걸 가운데다 한번 표현을 해줘 볼까 봐요. 여기 산에서는 자, 제아의 종소리 이런 거 치는 애들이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멀리 있다기엔 그래도 집이 크지만 <laughs> 이 정도는 우리 생략합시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약간 종을 놓고 호랑이 친구가 땡땡땡 하고 치는 그런 느낌인 거죠. 짠! 이렇게 한쪽에서는 종을 치고 있고 또 이쪽에서는 신년에 약간 산에 많이 오르고 절 이런 데로 많이 가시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애들이 이천이십이거를 들고 맞이하는 거죠. 그리고, 어, 이 시국을 생각해서 마스크를 낀 호랭이가 있는데 마스크 낀 호랭이는 여기에서 이렇게 보는, 이거 좀 이렇게 와 하고 종 치는 거 보는 애들을 좀 해줄까 봐요. 그리고 여기 앞에서는, 아, 뒤에는 마무리로 이런 곳에서 사진 찍는 애들도 좀 놔주겠습니다. 그 뒤를 보고 있는 친구도 이렇게 놔줄게요. 그리고 이 뒤에는 우선 이런 쬐끄만 집들 먼저 좀 놔줄게요. 나름의 원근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몇 개 놔주고 <laughs> 얘가, 얘가 더 커.
이렇게 흙길까지 한번 깔아줘봤고, 이런 물레방앗간 같은 거 하나 여기다 놔주고, 할미 집을 여기다 해주고 싶은데 뚫지 말아볼까 봐요. 한번 그냥 뚫지 말고 여기에 집 이렇게 크게 놔주고 장롱도 놔주고 이런 걸로 문이라는 걸 좀 이렇게 가려줘야겠다. 이런 것도 앞에다가 슉. 그리고 여기에도 집 하나를 붙여줄 거예요. 완전 큰 집 옆에는 나무 하나를 놔줄까 봐요. 그래서 이 집에선 티비를 저 위에서 지금 이 제 종소리 치는 거를 엄청 크게 보고 있어요. 큰 티비로. 끼를 막고 있고요. 앞에 난로 같은 것도 하나 이렇게 놔줍니다. 이쪽은 이렇게 채워주고 여기 할머니 집 마저 채울게요. 할머니 집에선 어, 이 장롱을 치우고 일월 일일 달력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다과를 좀 올려줄게요. 델몬트 주스. 이 델몬트 주스 너무 좋아서 이거 여기 놔줄래요. 그래서 짠! 할머니 집 표현해줬고요. 이런 집도. 그리고 마무리로 돌로 몇 개 똥똥똥 하고 끝내면 짠! 이렇게 한번 완전히 완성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한번 멀리서 전체적으로 찍어봤는데 가까이서 찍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이렇게 멀리서 찍는 게 좋으세요? 우리 유자청들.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집에서는 할머니 집에 놀러와서 티비도 보고 먹을 것도 먹고 제기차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는 스꾸를 한번 뚝딱 완성을 해봤습니다. 그럼 이제 저랑 같이 어, 새로운 이천이십이 년 버킷리스트도 작성을 하러 가보실까요? 얘 같은 경우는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 어, 진짜 그냥 귀여워서 사긴 했는데, 아, 이런 식으로 시간표를 짜서 생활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어, 우리 뭔가 어린 유자청들한테도 정말 필요할 것 같고, 사 개월의 계획이 여기에 있거든요. 여기다가 저의 우선 일월 일일 올해 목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진짜 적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공부 기록장 그냥 간단하게 얘 있는 걸로 붙여줘 볼게요. 이 앞에 표지 이렇게 꾸미라고 sticker가 들어있거든요. 보드를 타고 있는 친구. 얘가 전 거죠. 앞으로 슉슉슉 나아가겠다. 그리고 오늘 이 다이소 sticker랑 같이 얘네도 한번 들고 와봤는데 이것도 같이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뭔가 호랑이의 해니까 호랑이 이런 거 이천이십이 년 한번 이거랑 붙여봅시다, 여러분. 앞으로 슉슉슉 나아갈 이천이십이 년에는 여러분 우리 모두 모두 더 잘 될 거예요. 그죠? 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붙여줬고요. 뭔가 목표를 이루겠다는 이런 깃발 같은 느낌? 와, 그래도 다이소도 진짜 sticker 짱 좋아져서 나왔어요, 여러분. 그죠? 올해부터 모든 걸 이루겠다는 그런 포부를 가득 담아서 붙여주고요. Happy New Year 이렇게 붙여주고 이런 말풍선 한번 붙여서 표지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꾸며줘 봤고요. 이제 저는 올해의 포부를 한번 담아볼 거예요. 뉴 이천이십이 사랑과 행운 행복이 가득했으면 좋겠기 때문에 웃음과 어, 저의 이천이십이 년의 가장 큰 목표는 음, 남과 비교하지 않고 제 스스로 나아가기. 남과 비교는 금지. 나 자신을 백 퍼센트 믿기가 저의 올해 우선 가장 큰 목표입니다. 저는 약간 저 자신을 못 믿고 항상 좀 비교를 하는 습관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고치는 습관을 한번 길러볼게요. 이렇게 체크 체크. 그리고 저의 이번 연도 좀 구체적인 큰 틀을 한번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사실 별건 없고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건데 건강한 몸 만들기, 그리고 일찍 자, 좀 건강한 습관 만들기. 제가 좀 항상 불규칙적이게 자는데 좀 자는 시간도 고정하고 똑같은 시간에 자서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거? 이 호랑이 스스로 이천이십이 년 붙여주겠습니다. 건강, 건강을 꼭 챙겨야 돼요, 여러분. 진짜 건강해야 뭐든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자기 전하고 잘 때 스트레칭을 꼭 해줄 거예요. 제가 진짜 하는 일이 계속 앉았다 섰다 하면서 엄청 좀 몸을 혹사하는데 스트레칭을 요즘 안 했더니 너무 아프더라고요. 골반이나 허리가. 군것질 끊기는 잠깐 미뤄두겠습니다. 군것질이 없으면 너무 슬플 것 같아서 이렇게 건강 쪽은 체크하겠습니다. 잠! 잠이 진짜 여러분 중요해요. 저 맨날 불규칙적이게 자니까 몸이 엄청 안 좋거든요. 그리고 가장, 어, 하는 건 유튜브 업로드도 최근에 제가 엄청 올리고 싶은 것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아서 엄청 무리해서 좀 했었는데 주 이 회로 달리겠습니다.
그랬는데 사, 세 개 올릴 수도 있어요. <laughs> 우선 저의 이천이십이 년 목표는 이런 식으로 버킷리스트를 적어봤고요. 꼭 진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스꾸 하나랑 어, 버킷리스트까지 한번 같이 세워봤어요. 어느새 진짜 이천이십일 년이 또 후딱 지나가고 이천이십이 년이 왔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 유자청들 이천이십일 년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진짜 재미있게 행복하게 함께 해요. <laughs> 그리고 앞에 말했듯이 이벤트 물품 다섯 분 뽑는 것도 삼 일 동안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꼭 잊지 말고 참여 꼭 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뿅!